안녕하세요. 항상 감사합니다. 해뜨는티비의 허련 공인중개사입니다. 오늘은 금산군 제원면에 있는 토지에 나와 있습니다. 여기 지목은 전이고요. 대지가 팔백팔 제곱미터로 이백사십사 점 사 평입니다. 앞에 보이는 토지가 오늘 소개시켜드릴 토지인데 코너 각지로 되어 있습니다. 거의 정사각형으로 되어 있고요. 이 토지 앞쪽으로 이런 식으로 수로가 잘 되어 있고요. 여기가 아스팔트 포장으로 되어 있는데 차가 충분히 다니게끔 아주 널찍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맞은편 쪽으로 이쪽에 논이 있고요. 하우스들도 있고 멀리 산도 보이고요. 풍경도 괜찮은 그런 자리에 있는 토지입니다. 여기 마을의 끝쪽에 있는 토지고 현재는 과일 나무도 심어 놓고요. 정원수도 심어 놓고 여러 가지 작물을 심어 놓고 있습니다. 경계는 이쪽 전봇대 있는데 이쪽부터 경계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지금 저 뒤로 집이 보이시죠? 집 석축 그 밑에까지가 경계입니다. 제가 길을 따라서 한번 가보겠습니다. 평수가 이백사십 평이 넘으니까 되게 넓은 편이고요. 땅도 또 네모나게 생겨서 활용면에서는 좋을 것 같습니다. 집을 짓게 되면 여기 계획관리 지역입니다. 집을 짓게 되면 향은 맞춰서 지시면 될 것 같고요. 항공 영상 보면서 대지 경계 확인해 보겠습니다. 빨간 선 안쪽이 본 매물의 경계고요. 방위를 살펴보면 이쪽이 남향이고요. 구독은 무료입니다. 구독, 좋아요, 전체 알림 부탁드립니다. 뭐 진입로는 지금 여기 차가 있는데 이쪽은 내셔도 되고 이 옆쪽으로 또 진입로를 다 내도 괜찮습니다. 어쨌든 옆에 수로도 있고요. 현재는 이쪽에 차가 들어갈 수 있게끔 진입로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 편에도 지금 수로가 있어서 양쪽으로 물 배수가 잘 되게끔 되어 있고요. 이쪽 편에는 지금 소나무들을 다 심어 두셨습니다. 소나무도 많이 있고요. 제가 들어가서 또 살펴보겠습니다. 어쨌든 소나무 맞은편은 지금 인삼밭이고요. 또 양옆으로 다 하우스하고 논들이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농사를 짓고 계십니다. 고추도 있고요. 무도 있고 여러가지 작물이 많이 있습니다. 중간중간 나무들도 있고요. 해도 잘 들고 네모나게 생겨서 땅이 정말 괜찮은데요. 이쪽으로 가보면 이쪽 옆집과 경계가 있습니다. 일단 옆집보다 약간 낮기 때문에 옆집하고 이 경계 쪽에는 석축이 되어 있는데요. 이 돌로 석축도 잘 지금 쌓여져 있고요. 반대로 저쪽 논 쪽으로는 여기가 약간 높기 때문에 또 지대가 저 밑에보다는 높습니다. 지금 이 안쪽도 지금 나무들도 많이 심어 두시고 작물도 심고 해서 계속 관리를 하고 있는데요. 땅 모양이 이뻐서 집을 지셔도 아주 괜찮을 것 같고요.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일단 옆쪽에 뭐 다른 주택들이 딱 막는 것도 없고요. 건물 지시면 시야가 완전 뚫려서 멀리 산까지 아주 잘 보일 그런 위치에 있습니다. 대지가 이백사십사 평인 거 참고하시고요. 궁금한 점 있으시면 저한테 연락 주시고요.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오늘 하루도 최고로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